자, 이제 명검 다섯 자루 러시 갑니다. 명황검 다섯 자루 가겠습니다. 자, 명검 다섯 자루 갑니다. 몇 개죠? 오까지면 오, 이십오 개, 이십삼 개만 사면 되겠죠? 오까지 바르고요. 자, 오까지 바릅니다. 명황검 다섯 자루로 제발 구검 떠버려라 진짜. 구검. 자, 구검 떴으면 좋겠습니다. 한 방에 팔 한번 떠주고 쌍치를 떠주는 게 대박인데 쌍치를 한번 떠줘야 되는데. 자, 이거 어떻게 한 방에 가야 되나? 한 방에 가야 됩니까? 한 대 피고 하자고요? 아, 잠깐만요. 아, 이거 진짜 잠깐만, 이거 삼십 초만 있다 갈게요. 자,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한 대 피고 오세요. 한 대 피고 오십시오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한 대 피, 피고 오세요. 자, 화장실 타임 삼십 초 갖겠습니다. 마이크 테스팅. 자, 야, 자, 추천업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자, 화장실 타임 삼십 분 하셨고요. 자, 이거 다섯 개 한꺼번에 질러야겠죠? 야, 다 육 뜨면 어떡하냐? 제발, 진짜. 잘 떠라, 제발. 칠 세 개 떠라, 진짜.
갑니다. 가겠습니다. 축석이 얼마 없어가지고 오늘 좀 많이 못 뛰었습니다. 뭐 핑계 되겠지만, 자, 축석만 있었어도 한 열 개 뛰었죠. 갑니다. 다 오셨죠? 자, 담배 피신 분들 다 오셨습니까? 갑니다. 많이 기다리셨죠? 자, 이게 하이라이트죠. 오늘의 일억 러시의 결과 다섯 개. 자, 일단 질렀고요. 일단 질렀습니다. 자, 육짜리. 아, 칠짜리 한 개라도 나와야 돼. 자, 칠짜리 나왔어요. 칠짜리, 잠깐만. 칠짜리 일단 나왔습니다. 일단 칠짜리 나왔고요. 자, 육짜리 하나 있고요. 아, 칠짜리 하나 더 줍니까? 따야. 야, 하나 나왔네. 하나. 이거 뭐야, 이거. 도대체. 잠깐만. 아이, 파워너클님. 아유, 진짜 말씀 잘하시네. 대리 강화하는 방송에서 이것밖에 못 뛰었냐고 하는 거는 예의가 아니라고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뛰었어요, 저는. 근데 다섯 개밖에 안 나오는 거 어떡합니까? 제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, 그죠? 자, 칠짜리 한 개 나왔는데, 자, 진짜 여기서, 여기가 중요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, 파워너클님. 자, 한 개, 한 개씩 갈게요. 아, 이거 근데 재물 한 개씩 줍시다, 진짜. 이거. 응? 이거 명왕 지르는데 재물 좀 있어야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자, 모르니까 여섯 개 사고. 재물 좀 있어야지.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자, 여섯 개면은 육, 칠에 사십이. 다섯 개 살게요. 오십 개. 축석은 저기 뭐야, 하나 살 거예요. 살 겁니다. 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음, 옵션 좀 보자고요. 알겠습니다. 자, 칠면검하고 육면검이 틀린 게 뭐냐면, 자, 십육, 이십팔이고요. 자, 요건 육짜리는 육, 이십사입니다. 그러니까 공성은 사십 올라가는데 공격력이 십이 올라가요. 그러면 팔짜리가 되면은 여기가 이십육, 삼십이가 되겠죠? 요렇게 됩니다. 이해되셨죠? 십씩 올라가요. 그러면 팔짜리가 되면 이십육, 그 다음에 구짜리가 되면 삼십육이겠죠? 이런 식으로 공격력이 십씩 뛰어 올라갑니다. 그닥 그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차이가 나죠. 잠깐만, 이벤트로 먹을 수 있나? 축강화석? 잠깐만요. 여기서 이벤트 하면 축강화석 줍니까? 빙고 이벤트 하면은 안 주네. 방어구만 주네. 이건 이미 받았고. 자, 축강화석 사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명예상점에서 일단은 두 개 사고요. 두 개 사야 되나? 자, 두 개 사고요. 자, 쟁을 한번 가고요. 자, 명황검이니까, 아, 캠핑 인생님 한 개 고맙습니다. 한 개. 삼백칠십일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. 떠라 제발. 자, 떠라. 팔 떠라. 자, 일단 질렀고요. 아, 날라갔어. 육축을 가자고요? 잠깐만. 자, 일단 날라갔고요. 일단 또 재물 갑니다. 여기 셀레섭이에요. 육축을 가는 것도 갈만하네. 자, 재물 가고요. 다시 갑니다. 대성공 한번 줘라. 자, 일단 질렀고요. 대성공 한번 주세요. 일단 축자 갈 거는 있어요. 야, 날라갔고요. 어, 진짜 너무 안 뜨네. 야, 세 개 남았고요. 자, 다시 갑니다. 자, 또 날라갔고요. 대성공 한번 주세요. 자, 대대성공 한번 주세요.
야, 미치겠네. 자, 일단 두, 두 자루 남았고요. 자, 두 자루 남았습니다. 자, 다시 갑니다. 재물. 아니, 재물이 이거냐? 자, 육질 뻔, 육지를 뻔했네. 자, 자, 갑니다. 제발 줘라, 제발. 자, 일단 질렀고요. 보겠습니다. 야, 날라갔네. 잠깐만. 자, 탕정 형님 계십니까? 자, 육 지를까요? 칠 지를까요? 어? 자, 육 지를까요? 칠 지를까요? 형님. 자, 육 지르는 게 낫겠죠? 응? 칠 가야죠? 아니, 근데 축강화석 바를 거 있잖아요. 축강화석 바를 거, 아니, 축작할 거 있으니까 축작이 돼요, 여러분들. 그냥 칠 갈까요, 그냥? 그러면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, 자, 칠 가겠습니다, 뭐. 날리면 날리는 거고, 칠 검 써도 되긴 되는데, 일단 가루가 많으니까. 어떻게 할까요? 자, 결정해 주십시오. 한 번만 더. 자, 어떻게 할까요? 자, 그럼 칠 갈게요. 그냥 칠로 가겠습니다. 칠로 갈게요. 자, 육 쓰나 칠짜리, 칠 쓰나 그게 그거라고 칠짜리를 바르겠습니다. 재물 한번 주고요. 일단은 칠 가자고 했으니까 칠 가겠습니다. 자, 재물 한번 주고요. 자, 갑니다. 마지막 한 방. 자, 질렀어요. 아, 마지막 한 방 질렀고요. 자, 꽁냥님, 굿두하고 아홉 개 감사합니다. 자, 열기가 진짜 힘드네. 열기가 힘드네요. 자, 제발. 제발요. 나와라, 좀 나와라.
야, 다 날라갔네요.